자, 사백사십팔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에프엔이 요놈이라고 되어 있고 n은 정수라고 할 때 요놈의 값을 구해달라고 합니다. 자, 그럼 에프 일부터 한번 순서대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프 일은 코사인 삼분의 이 파이죠. 근데 얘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 파이니까 얘 이 사분면 코사인은 마이너스가 되면서 마이너스 코사인 삼분의 일 파이가 되어줍니다. 돼요, 여기까지. 자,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거죠. 그 다음 에프 이는요, 코사인 삼분의 사 파이죠. 그럼 얘는 또다시 코사인 파이 플러스 삼분의 일 파이가 되어주고요. 얘는 삼 사분면이잖아요. 삼 사분면도 코사인은 마이너스입니다. 그래서 얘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에요. 자, 그럼 에프 삼은요, 코사인 이 파이죠. 코사인 이 파이 몇입니까? 일이에요. 돼요, 여기까지. 자, 그러면 에프 사는요, 코사인 삼분의 팔 파이고요. 얘는 또다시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코사인 이 파이 플러스 삼분의 이 파이라고 쓸 수 있죠. 됩니까? 그럼 얘는 이 파이가 주기니까 이 파이 지워버리고 코사인 삼분의 이 파이라고 쓸 수 있네요. 그럼 얘는 에프 일과 같아요. 자, 마찬가지 에프 오는요, 코사인 삼분의 십 파이고요. 얘는 또다시 코사인 이 파이 플러스 삼분의 사 파이입니다. 그럼 또다시 주기 이 파이 지워버리고 코사인 삼분의 사 파이가 되면서 얘는 에프 이가 되겠네요. 눈치채셨나요? 에프 육은요, 코사인 삼분의 십이 파이가 되고 얘는 코사인 사 파이니까 코사인 이 파이인 에프 삼과 같죠. 그러니까 결국 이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세 개씩 반복된다는 얘기예요. 돼요, 여기까지? 근데 지금 요 세 개씩 더해주면 영이 나오죠. 됩니까, 여기까지? 자, 그러면 지금부터 나는 천일을 삼으로 나눠줄 겁니다. 삼, 삼은 구, 삼, 삼은 구, 삼, 삼은 구. 그럼 나머지가 이가 나오죠.
됩니까? 여기까지? 즉 요렇게 세 개씩 삼백삼십삼 번이 반복된다는 얘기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, 마이너스 이분의 일, 플러스 일이 삼백삼십삼 번 반복이 되고 나머지 두 개가 남았다고 했으니까 얘랑 얘가 남는 거죠, 순서대로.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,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더해주는 거예요. 근데 얘는 영이니까 얘 쫙 사라지고 결국 얘를 더한 마이너스 일이 답이 되어주는 겁니다. 그래서 답은 일 번이었던 거죠.